내가 요즘 그 저기 애가 네.
겜방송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바닥은 용암입니다.
근데 우리 애 손을 이렇게 못 알아보겠더라고.
라는 게임을 해볼 텐데,
그쵸, 성인이라고 하기엔 좀 작죠, 제가 손이.
일단은 그냥 오긴 왔는데 어떻게 하는 걸까요?
손 씌워드리고 싶어요.
어이씨, 뭐야 이거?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여긴가 보죠?
예능을 잘하는 멤버잖아요. 다현 양이.
시작합니다.
우리 저 지난 그 라스큐였는데 그 진짜 그거 재밌었어.
아이씨, 다시 가지. 다시 가보자.
그 목 돌아가는 거잖아.
다시 한번 가보자.
그거 가지고 굉장히 그 화제가 됐습니다.
여기 같은데요? 아, 여기 있어야지 돼?
근데 조회수가 1,300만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나 좀 구경하자. 뭐야, 참가 어떻게 하지?
그때 그래가지고 제가 의상이 여기 겨드랑이에 빵꾸가 났었었는데 근데 그때 너무 창피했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참가 어떻게 해?
너무 민망했는데 김구라 선배님이 그때 선배님 겨드랑이 오픈하셔가지고 괜찮다고.
어? 나도 참가하고 싶다고.
네.
오! 드디어 됐네.
기억을 하는 거 보니까 맞는
어떡하지?
그렇지. 아, 내 거 봐, 내 거 봐. 이랬었어, 그때.
빨리 올라가야 돼.
그래서 아, 여기가 빵꾸가 뚫렸네.
오!
이거 너무 신경 써요.
옷이 떨어질 것 같은데. 저 안 보여, 저 사람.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아이돌 분들이 나오면 꼭 선배님께서 아, 그 다현이 하는 거 그 개인기 할 줄 알아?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아, 곧 있으면 죽는다고요.
항상 물어본다고 얘기를 했어요.
응.
그래서 너무 감동인 거예요. 제 생각을 계속 하셨다는 거잖아요. 완전 꽂힌 거야. 그냥 꽂힌 거예요.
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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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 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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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야? 아, 3, 2, 1.
지금은 또 그동안에 허리가 또 안 좋아져가지고. 네, 막 춤도 추고 뭔가 이제 하이 같은 거 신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허리가 안 좋아져서 지금 오늘은 조금 못 보여드리지만 그 MBC 유튜브에
K! 빨리! 어디야? 저거. 잠깐만, 어떻게 가?
네, 그 보시면 네,
잠깐만.
자, 다현 오늘 녹화를 앞두고도 많이 긴장이 됐었다고.
아니, 어떻게 해요?
왜 이렇게 긴장됐어요? 아, 맞아요. 그 제가 라스는 단체로, 트와이스 단체로 나왔었는데 혼자로 나오는 건 처음이라 그리고 또 선배님도 계시고 하니까 조금 분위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 박진영 PD님한테 피디님 제가 그 내일 모레 라스 녹화를 하는데요.
오케이. 어떻게 큰일 났다. 여기라도 다녀가야 돼.
제가 혼자 나가게 되어서 조언 부탁드려요 라고 보냈는데 피디님께서 확실한 개인기를 하나 준비한 채 본인의 때를 기다리라고.
야, 여기라도 와봐라. 용암 차잖아.
제작자로서 역시 하고 싶은 얘기인 거야. 그리고 아육대도 좋으니까 외모로 승부하라고 바로 나처럼.
뭐냐? 런.
마지막에 한 방이 있었군요.
어디가 가장 높은데.
느끼는 사람이야? 그래요.
샬라스 첫 출연인 이무진 씨요. 네. 딱 요즘 스타 느낌이 확 나요.
둘이 커플룩 같다.
예,
빨리 가자.
해줬네.
여기로.
같은 학교에서 왔네요.
저걸 어떻게 깨냐.
저도 보고 놀랐습니다.
우리 MC 한 분 때문에 마음이 뭉클했던 적이 있어서요.
아, 저기 가서 깨보고 싶어.
예, 이제 김구라 MC님께서
아니, 내가 옛날에 그 저기 박정희 씨랑 했던 프로그램에서 만났고.
예, 맞습니다. 한번 뵀었는데 선생님께서
네.
난 언제 가냐?
선생님이라고 불러드려도 되나요?
<laughs>
선생님까지 됐어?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Next round는 나가겠지?
저분께서
오케이. 올라가자. 사다리가 여기네요. 아, 여기 계단이 있구나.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점프맵 고수라고.
저분이라고 하니까 약간 좀 객관적인 느낌도 들고 그래서 좋네.
어?
아, 예, 촬영 당일에 약간 조금 무리가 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이거 어째?
그때 아마 그러니까 이미 한번 땄던 라이브 녹화를 다른 장면에서 한번 더 하겠다는 식이었어가지고 아무래도 가수들 입장에서 부담이 조금 있긴 해요.
아니, 어떻게 하냐고요. 내가 물어보고 싶어.
매일 라이브를 하는 입장에서.
그렇죠.
근데 이제 약간 그런 커버라고 하죠.
진짜 요거나 깨야겠어.
그런 느낌 확실하게 내주시고 이제 이들의 어떤 프라이드도 존중해줘야 된다 이런 생각이
이거나 깨볼게요. 하나, 둘, 셋, 점프. 점프. 아, 아이씨. 클레이. 저 얼마 남았다. 빨리 가야 돼.
그때 이후로 그 감동을 아직도
와후, 와후, 와후. 내가 점프해서 수박 먹여줄게.
그러니까 나는 그때 이제 우리 무진 씨
슈후. 수박 가장 나와라, 이.
맞아요.
그거는 좀
수박 계속 떨어지고 있죠?
그랬군요.
야, 이거 뭐냐?
거예요.
우리의 설명은 안 드려도 아, 우리 저 무진 씨 이거
네.
약간 날 수 있는 거야?
네, 신호등으로 깜빡이 없이 우리 마음에 침투한 이무진 씨.
오, 빨리 가자.
얼마 전에 MC 데뷔도 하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웹 음악 프로인 이제 리무진 서비스 시작을 했습니다.
프로그램명이
네, 제 이름을 건 첫 프로다 보니까 이제 큰 긴장감을 안고 좀 열심히 해보고
와.
야, 야야, 야야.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떨어질 뻔했어요. 야, 이거 좀 보고 싶은데 못 보.
긴장감을 안고 좀 열심히 해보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이거 봐. 뭐야?
본인 채널 홍보를 알차게 하네.
뭐야? 아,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아이고, 그동안 출연자 누구
아씨, 빨리 올라가야 돼.
뭐 일단 아이돌 분들께서는 엑소 수호 선배님, 뭐 아이돌 우기 선배님, 비오라는 친구도 나왔고요.
얼마 남았는데? 야, 빨리 가야 돼. 얼마 남았어? 어이씨, 막혔네?
발라드 발라시안 정승환 씨도 출연해 주셨고 아무 상관없이 그냥 노래 부르는 게 본업이신 분들이라면 모두 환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하세요? 정말.
장르는 상관없어요? 네, 장르 전혀 상관없어요.
고요. 어?
아이돌. 예, 뭐.
어?
이따가 뒤에서 형이랑 잠깐 얘기 좀.
왜 못 깨지? 잠깐. 이거 어떻게 깨요? 못 깨잖아. 뭐야, 살아난 사람 왜 입니라.
혹시 많이 하시나요?
점프해야 돼, 속시야?
이게 저도 제가 언젠가 남들이 바라보기에 큰 성공을 거두고
아, 수박이나 깨야지.
그렇죠?
돈을 얻게 되면은 막 쓰고 펑펑 쓰고 막 하고 다닐 줄 알았는데 이제 명품 신발을 샀어요.
아, 수락. 해보자. 오피스! 야, 역시 이거는 또 제가 활약을.
예쁘네 하고 바로 사버렸어요. 아무렇지 않은 척. 그래서 불편했죠. 처음인데. 이게 이제 발렌 땡땡이었는데 그 집에 가져오고 한번
네.
야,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신어봤는데 나이 땡땡 사는 거랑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4, 3, 2, 1, 시작.
신어보니까 예, Flex 재미가 없더라고요.
와, 생각보다 빨리 시작하는데?
안 맞아요.
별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제일 늦게 시작한 사람이, 여기서 떨어지는 사람이 그냥 지는 거죠.
이제 하루 세끼 배달시키는 그 정도만 하고 있어요. 의욕이 없죠. 맞아, 없어. 저는 제가 엄청 많을 줄 알았거든요.
차 안 샀죠?
야, 야, 빨리 올라가야 돼.
차도 아버지 차 사드렸고.
아버지가 요구했다면 본인 사줬어요.
야, 저기 점프해서 가자.
그러니까 좀 살짝 말은 말씀 먼저 조금은 하신 것 같은데 이제 제가 마음 먹을 수 있을 정도로만 던져주셨고.
아버지가 좀 어필을 좀 했겠지.
아버지가 의욕이 오히려 안 좋네.
점프, 점프.
보면은 아버지가 의욕이 없으면
야, 이거 조금 불안스럽죠?
그게 다
아무것도 하면 안 돼. 쉬, 이거 올라온다, 올라온다.
임창정 씨 이제 내려온 지 33년 됐는데 매년 꾸준히 해오는 게 있다고 33년 동안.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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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점프 계속 캐, 이거.
지금 이제 코로나 이슈 때문에 못했던 거고 그거 말고는 매년 이제 콘서트를 하고 있죠.
오케이, 됐습니다. 엄청 많이 살아났네.
아, 아, 전국
전국 투어를 하고 있죠. 네.
근데 또 콘서트 가면은 팬들한테 또 시키는 게 또 있다고요.
자, 이 사람 봐봐요.
네, 있어요. 네. 노래를 시켜요, 제가.
또 늦게 내려오는 거 봐봐.
왜냐면 저만 노래 부르고 노래 부르는 걸 듣잖아요. 반대로 저쪽에서 노래하는 걸 제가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갖고 노래를 이렇게 시켰는데 처음에는 아, 역시 내가 확실히 가수라 내가 노래 진짜 잘하구나.
이씨. 빨리 가야 돼, 지금. 뭐야, 어떻게 하는 거지?
자, 다음 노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딱 그러고 막 와, 이 분위기 때문에 제가 시켰는데 점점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막 늘어나는 거예요. 정말 많아요. 보니까 거기서 뽑혀갖고 노래하려고 노래 잘하는 애들이 콘서트를 계속 같은 분들이 막 오는 거야. 일부러 그리고 이제 플래카드까지 써갖고 나 오늘 노래 못하면 뭐 나 지옥으로 갈 거예요.
아, 뭐야?
막 노래 잘하는 친구들이 막 쫓아다녀.
좋네.
네. 근데 어느 때는 노래를 너무 잘해서 하, 좀 텀을 두고서는 제가 노래를 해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해놓고 떨어져줘야 돼. <laughs> 내가 또 늦게 떨어져야 돼. 아.
그래서 나중에는 여기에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나중에 우리 무진 씨처럼 훌륭한 스타가 돼서 아, 임창정 콘서트에 왔다가 발탁이 돼서 훌륭한 스타가 됐다. 이게 목표예요.
어.
옛날에
그런 사연이 그런 어떤 스토리가 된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라운드 볼까요?
아니 그래서 저기 무대에서 아주 특별히 짜인 포인트가 있다.
한 명밖에 못 살아남았.
제가 사실은 이제 오랫동안 가수 활동을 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 누나들도 형들도 제 노래를 좋아하고 따라 부르고 그러면 제 또래들도 있을 거고 그 또래들의 나이 자녀들이 초등학교 친구들이 셋이 손잡고 와서
아니 잠깐만, 이건 좀 너무하지 않아요? 한 명밖에 안 살아남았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빨리 빼 이거.
아, 그래요?
소주 한 잔을 같이 따라 부르는 거예요.
3대가 와가지고.
3대가. 그때 진짜 뭉클하더라고요.
3대가 와서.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멘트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일관적인 멘트를 하려면 여기 층이 똑같아야 돼요.
그치, 그치.
그래서 말을 어떻게 조금 친구처럼 할 건지,
야 이거 어떡해?
네.
존댓말을 쓸 건지, 애처럼 할 건지 막 이게 있는데 도저히 헷갈리는 거예요.
아 지금
보면은 나보다 꽃창들 많이 있고 옆에 보면 막 이러고.
아 진짜 다 죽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우리 창조 씨가 궁금한 게 있는데 강의도 하고 또 예능도 하고 뭐 뮤지컬도 하고 너무 바쁘잖아.
뺑뺑뺑뺑뺑뺑뺑뺑뺑뺑뺑뺑뺑뺑 뺑뺑뺑뺑뺑뺑뺑뺑. 야이씨, 다 죽을 것 같은데?
그래서 사실 이제 창조 씨 나이 정도 되면 보통 이제 선택과 집중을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벌리는 이유가 어떤 거예요?
조금 예감이 불안한데요? 뺑뺑뺑뺑뺑뺑뺑뺑.
그게요, 옛날에 해본 거예요.
되나?
선택과 집중을 해봤는데 이게 별로 실효성이 없다라는 걸 깨달은 거야.
나가보자. 나가보자.
왜?
선택과 집중을 해갖고 가수를 은퇴를 했었어요.
오씨,
선택에 집중해서 이거는 불량품을 만들지 말고 정말 좋은 작품을 만들어야 되겠다.
좀 불안한데? <laughs> 됐어, 됐어, 됐어.
그래서 딱 은퇴를 하고 그 선택과 집중을 했는데 그냥 다 그냥 새 고생만 된 거야.
빨리. 야, 이렇게 쓰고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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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실효성이 없다.
내가 다시 당해달라고 하자.
하는 대로 해야 되겠다.
야, 저 사람 뭐 하는 거냐, 지금.
지금 5년 동안 제가 연기를 안 했어요.
맞아, 맞아.
어? 들어올 거야, 이 사람.
제가 5년 전에 영화를 한 가 이렇게 안 됐어요.
엄청 많이 그냥 들어올 것 같아. 왜 이렇게 안 살아남았어?
시키면서 분명히 여기서 웃어야 돼.
응? 말을 잘 들어야지.
웃어야 되는데 그 전에는 다 웃었거든. 웃어야 되는데 웃지도 않고 그래. 그래갖고 이거는 내가 감이 떨어진 거다. 이거 나 쉬어야 된다. 쉬면서 공부해야 된다. 연기 공부도 하고 감적으로 이 뭔가 이 에너지를 다시 이끌어 올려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5년 동안 하지 말아야지.
아이고, 죽었어.
공부해야지. 지금 5년 되는 해야. 올해 다시 해야 되는데 그냥 감이 떨어져 버렸어.
아, 죽었다요. 확실히 봐도 죽었어요.
이제 연기를 한번 해보려고 조연부터 시작하고 단역부터 시작할 거니까 많은 감독님들께서 제가 돈 많이 안 받을 테니까 저 좀 출연시켜 주세요.
진짜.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아니 근데 제가 방송 보고서 진짜로 조연으로 쓸 텐데.
저 그건 예능이라서 한 거 이건 안 돼요.
안 돼? 아, 진짜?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야?
제발 살아남아.
제가 그렇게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고 싶어요, 연기를.
아, 그래? 진짜?
이건 진심입니다.
멋있다.
진심이야?
예, 예.
그래요.
자, 다양한 뮤지컬 작품에서 활약했던 박준면 씨.
계속 점프하면서 그냥.
요즘은 어떤 작품을 또 준비 중이십니까?
지금은 이제 영화 미세스 다웃파이어.
아, 아까. 야, 이렇게 해서 살아남아.
이거가 이제 뮤지컬 버전으로 나왔거든요. 여기가 이제 미세스 다웃파이어로 분하시고 저는 이제 아닌 것 같아 이러면서 의심하는 역할이에요.
예. 곧 방송을 끝내야 되는데 재밌는 2탄까지 이어서.
근데 오빠가 진짜 이번에 진짜 역할 찰떡인 게 오빠 그 여자 하잖아요. 할머니.
야, 이거 재밌겠다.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최고 최고.
아, 약간 할머니상도 보이긴 해.
네.
야, 지금 이 상태로
내가 약간 서구적으로 생겼잖아.
서구적인 할머니.
이거 딱
윌리엄스랑 내가 제일 비슷한 것 같아.
그래, 약간 있어.
저기까지 올라.
어느 정도로 닮았는지 볼게요.
아, 그래?
아이씨.
네. 요렇게 싱크로율.
오케이. 뭐 여기까지 올라오지는 못하겠지.
싱크로율 봐봐. 근데 진짜 로빈 윌리엄스랑 싱크로율이
설마 저기까지 올라가야 해?
비슷하다 진짜.
야, 그럴 필요는 없.
여기.
근데 이게 분장이 뭐야?
응.
지금 저 사람 뭐하냐?
네, 그리고 요즘, 예, 요즘은
이 사진이 임창정 오빠.
아니 목도 그렇고,
분장이랑 그러네.
그게 왜냐면 그 희극과 비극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배우들이잖아요.
점프 뭐 그런 걸 샀나? 아, 죽었어 이거.
그래서 그런 상들이 있나 봐, 그런.
딱 봐도 죽었어 이거.
아니 나 이렇게 약간 임창정 씨 느낌도 나고 우리 옛날에 저 구봉서 선생님 느낌도 나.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봉서 선생님 느낌도 나.
감사합니다.
근데 웅장하게.
와우!